안녕하십니까. 디지털 박중철 팀장입니다. 오늘은 해외 부동산 취득 시 해외 송금 안내에 관해 신한은행 강남구청역 지점 김지웅 부지점장님을 모시고 상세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신한은행 강남구청역 지점의 김지훈 부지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금 시간에는 어, 해외 부동산을 취득하실 때에 어, 해외로 그 취득 대금을 송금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취득하시는 부동산의 종류에 따라서 주거 목적의 부동산이냐, 주거 이외의 목적의 부동산이냐에 따라서 어, 방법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주거 목적의 부동산 송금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어, 주거 목적의 부동산은 어, 한 건 음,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대신에 금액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취득 명의도 신고하시는 본인 명의 또는 배우자 명의 아니면 부부 공동 명의 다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그 지금 설명드리는 해외 부동산 취득 신고는 거주자에 한한 의무사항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영주권자나 시민권자 같이 이미 어, 거주자가 아니신 비거주자이신 분들의 경우에는 지금 설명드린 내용이 해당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영주권자나 시민권자 같이 비거주자께서 해외 부동산을 취득하시는 경우의 송금은 지금 설명드리는 이 해외 부동산 취득 송금이 아닌 어, 해외 동포 재산 반출이라든지 이주 예정자의 이주비 송금 등과 같은 다른 방법을 통해서 송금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별도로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거주 목적의 부동산을 취득하시고 송금을 하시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년 이상의 해외 체류 신분이 확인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유학이나 취업과 같은 장기 체류 비자를 발급 이미 받으셨거나 아니면 발급 진행 중이거나 아니면 해외 파견 근무를 나가신다는 내용의 그 소속 기관의 확인서 같은 이 년 이상의 체류 신분이 확인되시는 경우에 이 조건으로 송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 다음으로는 이제 사후 관리인데요. 어, 해외 부동산을 취득하시는 경우에는 그 송금을 하시는 은행을 하나 지정을 하셔서 그 최초의 계약금 송금부터 어, 중도금, 잔금, 그리고 그 등기 권리증을 취득하시고, 그 다음에 보유, 뭐 몇 년간 보유를 또 하시고, 마지막으로 처분하셔서 국내로 처분대금을 들여오실 때까지 계속 그 지정된 은행의 지점을 통해서만 어, 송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지점과 어, 사후관리, 그 지점에서, 은행 지점에서 사후관리를 해드리게 되는데, 그 사후관리의 내용은 지금 표에 보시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어, 해외부동산 취득 보고, 그 다음에 해외부동산 계속 보유 사실 입증, 그 다음에 해외 부동산 처분 변경 보고, 이렇게 크게 한 세 가지의 보고가 있는데요. 어, 이거를 해외 부동산 취득하시는 고객님께서 이 내용을 다 기억을 하시고 있다가 이때 맞춰서 뭐 삼 개월 이내, 매 이 년마다 이렇게 하신다는 건 사실상 어려운 일이고요. 어, 한 가지 부탁드릴 거는 이걸 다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 해외 부동산 취득 신고를 하신 그 은행 지점에 본인의 어, 핸드폰 번호, 주소, 뭐 이메일 이런 것을 항상 최신으로 어, 알려주시면은 이런 보고가 필요할 때마다 해당 은행 지점에서 고객님께 연락을 드리기 때문에 이런 음, 사후관리 보고에 문제가 없도록 그 은행 지점에서 다 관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그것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핸드폰 번호가 바뀌었거나 주소가 바뀌었거나 이메일이 바뀌었을 때는 반드시 최초에 신고했던 은행 지점에 본인의 그 인적사항 변경 내역을 반드시 신고를 해주십사. 그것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건 신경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주거 이외의 목적으로 해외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에 어, 설명을 드리는데요. 이 경우는 취득 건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주택은 물론이고 토지, 건물, 상가 모든 종류의 부동산이 다 가능하고요. 역시 송금 금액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반면에 취득 명의는 신고인 본인만 가능합니다. 공동명의, 부부 공동명의로 취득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주 이외의 목적으로 취득 신고를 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거주 의무 없고 해외 체류 신고는 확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후관리는 앞서 말씀드린 주거 목적의 부동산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신고해 주셔야 될 내용인데 역시 은행에서 알아서 관리하니까 연락처만 항상 최신으로 저희 쪽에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해외 부동산 취득 신고를 하실 때 은행에 제출하셔야 될 서류가 뭐뭐 있는지 확인해 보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신분증입니다. 주민등록증 또는 여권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 국세 납세 증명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관할 세무서에서 발급받으시면 되는데 발급받은 날로부터 보통 한 달 이내가 유효기간입니다. 그래서 어, 해외부동산 취득 신고하러 오실 때 어, 그 당일날 보통 때 오시면 제일 좋고요. 세 번째로 주민등록 등본이 필요한데 이거는 삼 영업일 이내에 발급받으신 것이어야 합니다. 이거는 저희가 이제 거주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받는 서류인데 어, 거주자인지 비거주자인지 주민등록 등본에 나오는데 거주자의 경우에 이 신고 의무 대상자가 되기 때문에 이 서류를 받는데 요거는 역시 어, 해외부동산 취득 신고하러 오시는 날 당일날 아침에 어, 동사무소나 아니면 피씨에서 발급 받으셔서 가져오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부동산 매매 계약서가 되겠는데요.
어, 보통 이제 해외 부동산 사실 경우에 이제 에스피에이라는 정식 계약서가 이제 발급이 되는데, 그 계약서가 발급되기까지 이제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서류를 가지고 부동산 취득 신고를 하기에는 어, 그 서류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서 하기에는 어, 조금 시간이 부족한, 어, 기다릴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매매 계약서를 대신할 수 있는 서류, 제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뭐 부킹 폼이 됐든 뭐 어떤 서류가 됐든 제목은 중요하지 않고 매매 조건을 은행이 확인할 수 있는 서류면 그 무엇이든지 가능합니다. 물건지 주소라든지 면적, 매매 대금, 그다음에 매도인 어, 이름하고 도장, 사인 이런 게 들어가 있는 서류 양식이면은 어떤 형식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 서류를 가지고 일단 부동산 취득 신고를 하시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는 그 부동산 시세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음, 분양 물건인 경우에는 각 호실별 분양 가격이 나와 있는 서류로 보통 갈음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현지에서 만약에 어, 일부 금액을 현지에서 모기지론으로 조달을 하시는 경우에는 그 관련 서류도 함께 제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내신고라고 하는 예비신고와 관련한 수리 절차입니다. 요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 그 계약서가, 그러니까 소, 돈을 계약서가 작성되기 되는 시점보다 먼저 돈을 계약금부터 송금을 하셔야만 계약이 진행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서류가 준비되, 매매 계약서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먼저 신고를 하고 송금을 하시는, 하셔야 되는 그런 경우에 이제 해당이 됩니다. 근데 보통은 이렇게 예비 신고 절차를 따른다기보다는 그 부킹 폼이라는 그 매매 조건을 확인할 수 있는 약식 서류를 가지고는 보통 본신고를 바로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무적으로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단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부킹 폼을 가지고 본신고를 바로 하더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그 부킹 폼조차 나오기 전에 현지에서 물건을 보자마자 그 계약금의 일부라도 먼저 결제를 하시거나 송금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해외 부동산 취득 신고를 하시기 전에 이제 결제를 하시는 경우가 되겠는데, 이 경우에 주의하실 점은 취득 신고 전에 송금 결제 또는 송금하시는 돈은 미화 만불 이내에서만 결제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만불 이내의 선결제에 대해서는 사후 신고가 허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액 만불을 꼭 기억을 하셨다가 현지에서 또는 사전에 송금을 하시는 경우에 반드시 만불 이내에서만 하시고, 대신에 송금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사후 신고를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그 해외 부동산 취득 신고 절차와 필요 서류 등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간단하게 큐 앤 에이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큐 앤 에이를 진행하겠습니다. 베트남에서 등기가 나오지 않은 경우에 은행에서, 예를 들면 신한은행에서 자꾸 신고를 하라고 뭔가 우편물로 통지가 날아온다. 이건 어떻게 해야 될지 질문이 있으신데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저희 그 해외부동산 취득 신고를 해주시는 은행으로부터 이제 디엠 우편물을 받고 문의를 주시는 고객님들이 가끔 계십니다. 근데 디엠 우편물을 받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그 송금을 하시고 그 송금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취득 보고를 해달라는 디엠이 한번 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디엠을 받으시는 경우는 최초의 부동산 취득 신고를 하신, 하셔서 그 신고 수리를 받으신 날로부터 이 년째가 되면은, 어, 부동산 그 등기권리증, 그 핑크북이라고도 하는 그 등기권리증을 받으셨는지, 그 받으셨다면 그 사본을 제출해달라라는 그 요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미 핑크북을 받으신 경우라 하더라도 매 이 년마다 계속 보유 사실을 입증해달라. 그러니까 뭐 등기 등본이라든지 이런 내가 계속 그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입증해달라는 디엠이 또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은행에서 각종 디엠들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어, 제일 중요한 건 아까 제가 본문 설명드릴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은행과의 그 소통 채널, 주소라든지 핸드폰 번호라든지 이메일이라든지 소통 채널 항상 유지를 해주시고, 이게 바뀌면 은행에 바뀌었다고 알려주셔야 그 방금 말씀드린 그 디엠이라든지 이런 게 일단 본인한테 잘 전달이 되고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은행이 알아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근데 제일 문제가 되는 경우는 이게 단절이 돼가지고 고객님한테 이런 사실이 도, 음, 도달을 안 하고, 어, 그래서 은행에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못하는 게 제일 문제가 되는데요. 일단 그걸 받으시고 저희한테 은행에 문의해 주시면은 다 해결 방법이 있으니까 일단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가장 이제 걱정하시는 게 어, 특정 국가, 특히 베트남 같은 경우에 그 등기 권리증, 핑크북이라고 말하는 등기 권리증이 어, 잔금을 다 치우고도 즉각 나오지 않는 문제 때문에 은행에서 요청하는 그 핑크북 사본을 제때 제출하시지 못하는 문제가 있다는 것을 어, 은행도 사실 잘 알고 있고요. 그 정부 관계 당국에서 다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게 제출이 안 된다고 해서 뭐 크게 문제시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다만 제출하시지 못하는 사유에 대해서 간단한 사유서를 제출하시고 그 제출 기한을 연장해 해주시기 바랍니다라고 간단한 신청서만 써주시면은 저희가 일 년 단위로 어, 또 계속 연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걱정하실 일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은 해외로 송금할 때 현지 통화로 송금을 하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 유에스디나 특정 통화로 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한 질문이 있으십니다. 어떤 것이 더 좋을까요?
네, 그 부분은 가장 좋은 거는 그 매도인, 대개는 시행사가 요구하는 그 송금 요청 그 인보이스 상에 나타나는 송금 요청 통화가 있습니다. 유에스디 또는 현지 통화인데요. 거기 나와 있는 통화로 송금을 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명확히 좀 파악을 하시고 어느 통화로 보내야만 한다, 매도인이 원하는 통화가 뭐다라는 걸 명확히 파악을 하시고 송금을 하러 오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렇지 않고 뭐 뭘로 송금을 해도 상관없다라고 하신다면은 일반적으로 은행에서는 송금 수수료 측면에서 유에스 달러로 송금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유에스 달러 송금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은 현지의 투자 자금을 계약서상에 있는 것을 다 보낸 다음에 추가적으로 송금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약서상의 금액 이외에도 인테리어라든지 아니면 관리비 같은 것들을 보낼 상황들이 충분히 발생하실 수 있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 해외 부동산 취득 신고 시에 수리, 수리를 받으신, 승인을 받으신 그 조건에 의하면 그 payment schedule을 같이 이제 첨부를 해서 보통 승인을 받는데요. 계약금, 중도금 몇 회차, 그다음에 잔금 이렇게 payment schedule이 있는데 그 스케줄에 나와 있는 돈을 송금하시는 거는 말씀드린 대로 해외 부동산 취득 신고 범위 내에서 되는 송금이고요. 그 이외에 어, 인테리어 비용이라든지 어, 기타 뭐 관리비라든지 세금이라든지 이런 부수적인 비용이 그 부동산으로 인해서 송금이 돼야 된다. 그런 건 경우에는 어, 해외 부동산 취득 신고와는 무관하게 국민인 거주자는 누구나 연간 오만 불 범위 내에서 자유로이 증빙 서류 없이 송금할 수 있, 있으십니다. 그래서 그 범위 내에서 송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상세한 설명 필요하신 분들은 이메일로 질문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다시 한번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